안녕하세요. 이곳은 부산 기장 국화분재 축제장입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매년 가을이 오면 기장 장안사에서 열리는 대표적인 전통문화 축제입니다. 이 축제는 국내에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멋진 국화와 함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축제 기간은요, 십일월 십이일까지 십일 일간 열린다고 합니다. 주최는 기장군 농업기술센터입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천년고찰 기장장안사는 원효대사가 짓고 애장왕이 사랑한 절로서 역사가 깊은 절이며 멋진 건축물과 오랜 역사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기장 장안사 국화축제는 자연 속에서 국화와 전통문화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국화가 피어나는 정원과 예술 작품들이 어우러진 풍경은 눈과 마음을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이 축제는 풍요로운 가을의 경치를 즐기며 도심의 소음에서 벗어나 조용하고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을 선사해 줍니다. 앞마당엔 국화꽃과 함께 넌 꽃처럼 예쁘구나. 가장 예쁜 꽃은 바로 너. 꽃이 머무는 자리. 꽃처럼 너에게로. 너라는 꽃이 피었다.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 라는 평화롭고 아름다운 글귀도 있습니다. 저는 넌 꽃처럼 예쁘구나. 잠시 쉬어가도 괜찮아. 제일 마음에 와닿았어요. 볏짚으로 만든 앵그리버드. 표정이 다양하고 재밌습니다. 이곳은 이백여 점의 국화 분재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기암 괴석과 고사목을 지주삼아 뿌리를 내리게 해 하나의 작품으로 승화시킨 국화분재는 우와, 나도 키워내보고 싶다는 바람과 함께 소나무 분재보다 더 멋있잖아 감탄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국화꽃 분재 정말 아름답습니다. 현장에서는 국화차 시음도 하니 국화 향기 품은 장안사에서 친구와 부부, 가족들이 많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국화의 아름다움을 감상하고 전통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최고의 자연과 전통이 어우러진 기장 장안사 국화축제에서 아름다움과 행복을 만끽해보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